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수영에서 가장 중요한 호흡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수영할 때 호흡을 효과적으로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럼 시작해볼까요? 수영에서 호흡은 단순한 숨쉬기가 아니에요. 호흡을 과하게 마시거나 강하게 내쉬면 힘이 빠지거나 불편함을 느끼게 됩니다. 첫 번째 팁. 숨을 과하게 마시지 말고 적당히 마시세요. 처음에는 5초 정도 숨을 참는 연습을 해보세요. 너무 많이 마시지 않아도 호흡이 자연스럽게 이어질 거예요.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숨 참기와 내쉬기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숨을 너무 많이 마시고 나면 호흡이 불안정해져요. 호흡을 60%만 마시고 60%만 내쉬세요. 모든 공기를 내쉬지 말고 조금 남겨두세요. 이렇게 하면 부력이 유지되고 몸이 가라앉지 않아요. 이제 자유형에서의 호흡법을 알아볼게요. 자유형을 할 때 팔을 돌리면서 숨을 내쉬고 반대 팔을 돌릴 때 숨을 마셔야 해요. 호흡을 내쉬는 타이밍을 잘 맞춰야 다음 숨을 자연스럽게 마실 수 있습니다. 팔을 돌릴 때 숨을 내쉬고 반대 팔로 물을 차면서 숨을 마시세요. 호흡이 자연스럽게 이어져요. 호흡을 수치화하는 것도 중요해요. 60% 정도 마시고 60% 정도 내쉬는 것이 이상적입니다. 이렇게 하면 호흡을 자연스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숨을 내쉴 때 모든 공기를 빼지 말고 조금 남겨두는 것이 핵심입니다. 이렇게 하면 호흡이 더 편안하게 유지되고 수영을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어요. 자유형에서 호흡을 조절하는 방법도 알아봅시다. 자유형을 할 때 왼팔과 오른팔을 돌릴 때 호흡 타이밍이 달라요. 왼팔을 사용할 때는 숨을 참지 말고 자연스럽게 내쉬세요. 반대로 오른팔을 사용할 때는 숨을 내보내고 그 다음에 마시세요. 이렇게 하면 호흡이 자연스럽게 연결되고 수영이 훨씬 더 편해져요. 수영을 마칠 때 마지막 호흡을 조절하는 게 중요해요. 25m을 다 끝내기 전에 마지막 순간에 편안하게 숨을 쉬면서 내쉬세요. 호흡이 급해지지 않도록 마지막에 편안하게 숨을 마시고 내쉬는 것이 수영을 잘 마칠 수 있는 방법입니다. 마지막 호흡을 잘 조절하면 수영 후 피로도도 줄어들어요. 오늘은 호흡법을 어떻게 조절할 수 있는지 배워봤어요. 중요한 건 호흡을 과하게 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조절하는 것입니다. 처음에는 힘들 수 있지만 연습을 꾸준히 하면 호흡을 잘 조절하며 수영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